이 아이는 커서 망캐가 됩니다. 나는 고졸이라 대학을 가지 못했다. 당시엔 축구와 음악 말고는 관심이 없었을 뿐더러 대학 캠퍼스라도 경험해봐야겠다는 생각 또한 하지 않았다. 음악 실력이 없던 나는 대수롭지 않게 대학을 포기했다. 스물네 살 군대를 전역하고 생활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서빙, 공장, 상하차, 보안, 피씨방 등 단기로 용돈벌이를 하면서 살았다. 미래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다. 전역 후 자유에 취해 있었고 인생에 대해 깊이 있는 생각과 걱정은 하지 않았다. 스물여섯 살 평생교육원에 들어갔다. 미래를 생각해 처음으로 공부를 선택했다. 하지만 일 학기를 다니는 내내 재미가 없었다. 장점이라고는 학생이라는 신분이 나를 보호해주는 것밖에 없었고 비싼 금액을 지불하면서까지 도저히 하고 싶지가 않아서 일 학기를 끝으로 그만뒀다. 주변에서 기술을 배우라고 조언했다. 정말 듣기 싫은 얘기였지만 밥벌이는 해야 하니 지인 추천으로 자동차 정비학원을 다니게 되었다. 하지만 의지와 열정이 없이 그냥 학원만 다니고 있었고 자격증 시험까지 봤지만 결국 스스로 취업을 포기했다. 나는 다시 백수가 됐다. 시간이 흘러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고 국비 지원으로 웹 퍼블리싱을 배워 취업에 성공했다. 취업 연계를 시켜준 회사에 들어갔지만 웹 퍼블리싱 관련이 아닌 다양한 잡일을 더 많이 해야 했다. 야근은 기본 패시브였고 회사 분위기가 파악되자 퇴사를 선택했다. 자신의 스스로 알아본 회사에 취업을 했다. 하지만 사장님은 회사 분위기를 up시킬 직원을 원했는데 나는 그와는 반대되는 직원이었다. 결국 서로 사이가 안 좋아졌고 금방 잘렸다. 사회 부적응자가 된 것 같았지만 잘려서 기분이 좋았다. 어떤 일을 해도 욕심과 목표가 없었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안 쓰고 잘만 살았고 친구들하고 축구하거나 혼자 음악 듣는 것만으로도 나에겐 충분한 인생이었다. 그리고 다행히 술 담배를 안 하고 집돌이라 돈 쓸 일이 별로 없었다. 스물여덟 살 취업의 도전은 끝이 나고 다시 알바의 길로 들어선다. 알바를 선택한 이유는 남는 시간에 음악 독학을 해보려고 했다. 막상 독학을 하려고 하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내가 상상하는 걸 표현해내는 작업이 나에겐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국 난 알바만 하면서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게 되었다. 서른 살 친구들은 직장 다니면서 하나둘씩 결혼을 하는데 알바만 할 수는 없었기에 게임회사 보안팀에 취업을 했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직원들 출입증 관리 및 씨씨티비 감시, 순찰 등 다양한 업무가 있었지만 밤이 되면 한가해서 여유 있는 시간이 많았기에 컴퓨터로 책을 볼 수 있었다. 평생 책을 읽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런 환경에 놓이니 책이 읽혀졌다. 그러다가 만화 유튜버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아 아무도 없는 새벽 시간엔 생전 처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졸라맨밖에 그릴 줄 몰랐지만 하루에 조금씩 뭔가를 따라서 그리기 시작했다. 맨날 그린 것은 아니었지만 조금씩 실력이 늘었다.
그렇게 난 음악과 축구 외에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 서른세 살, 삼 년 정도 주야간이 바뀌는 일을 하다 보니 평소 불면증이 있던 나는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날이 많아졌고 심장이 뛰는 게 느껴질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다. 결국 난 삼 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만화를 그리다가 서른네 살 지금까지 백수의 길을 걷고 있다. 나는 부르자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어. 튼튼한 부르자다.